안녕하세요. 건강상식 채널 유니맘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일상의 고통이 되고 골절 후에야 알게 되는 나도 모르게 찾아와 뼈를 부러뜨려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골다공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골량과 강도가 줄어들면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대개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골절이 발생한 이후에 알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매우 위험하다고 합니다. 뼈는 파골세포가 낡은 뼈를 녹여내는 역할을 하고 조골세포가 새로운 뼈 성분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과정은 매일 반복되고 십 년 정도가 지나면 우리 몸은 완전한 새 뼈로 교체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낡은 뼈를 녹여내는 파골세포가 하는 일은 빨라지는 반면 새로운 뼈를 만들어내는 조골세포의 속도가 느려지고 조골세포 수도 줄어들면서 골량이 줄어 뼈에 구멍이 생기는 골다공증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라 합니다. 골감소증과 골다공증의 진단 기준은 골밀도가 마이너스 일 점 영부터는 정상, 마이너스 일 점 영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까지는 골감소증, 마이너스 이 점 오부터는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하는데요. 내가 골다공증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꼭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시라 권해드립니다. 골다공증은 오십 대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골 손실 속도가 올라가는 폐경 후 골다공증이 대표적이고, 남성들도 마찬가지로 안드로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아 골 손실이 시작되는데, 여성에 비해 남성이 골 손실은 서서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고령이신 분들의 뼈의 골량이 줄어드는 골강도 감소 골다공증이 위험한 이유는 골다공성 골절이 일어나기 쉬워지기 때문인데요. 골절은 뼈가 약한 부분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이 손목으로 여성에게 주로 발생하고, 식탁이나 의자에 부딪혀 발가락 골절도 일어날 수 있고, 물건을 들고 일어서다 주저앉으며 척추 압박골절도 발생할 수 있고, 옆으로 넘어지면서 고관절 골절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는데요. 고령이신 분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이렇게 골다공증의 골절이 무서운 이유는 재골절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고, 골절로 인해 오랜 시간 누워 지내다 보면 몸에 욕창이 생기고 피부질환, 요로 감염 등이 일어날 수 있으며 혈관 내에 피떡이라 불리는 혈전이 쌓여 심근경색 등의 심장질환이 발생해서 폐렴이나 폐색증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화와 폐경 말고도 골다공증의 원인은 영양상태 불균형, 류마티스 관절염, 스테로이드계의 약물 복용, 흡연, 음주, 운동 부족 등으로도 발생하는데, 여기서 노화와 폐경 등의 일 차성 골다공증은 예방이 불가능하다지만 영양 불균형이나 흡연, 음주, 운동 부족 등의 이 차성 골다공증은 노력만 하면 예방이 가능합니다. 골다공증 예방법은 골밀도 검사를 사전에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는 칼슘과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어 영양결핍이 되므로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이 풍부한 음식 섭취를 권장합니다. 음식을 짜게 먹지 않고 음주, 흡연, 카페인, 인스턴트 식품, 탄산음료, 흰 설탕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 멸치, 뱅어포, 미역, 다시마, 아몬드와 검은깨, 두부 등의 골밀도를 높이는 식품 등을 더 많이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성인 하루 칼슘 섭취 권장량은 천 밀리그램입니다. 비타민 디 형성을 위해 매일매일 햇볕 쬐는 것도 중요하고 걷거나 조깅 같은 체중 부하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골다공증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골다공증은 관리하는 질환이고 완치라든가 완벽하게 뿌리 뽑는 그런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도록 영양 보충을 충분히 하고 꾸준한 운동 등으로 주의를 기울이고 필요시에는 약물 치료도 병행하면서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지 못하면 건강을 지키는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골밀도가 떨어지는 속도를 줄여주는 영양소가 칼슘과 비타민 디 성분이라고 하니 되도록이면 성인 하루 권장량만큼 매일매일 챙겨 드시고 건강하고 예뻐지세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